안녕하십니까. 일산 아파트거래 일 등 한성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부에서 하는 부동산 정책이 성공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세 번째로 어, 동영상 콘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아, 더 이상 세대 간의 갈등 같은 거 없이 정부에서 잘 추진해서 어, 성공했으면 좋겠는데 아, 초반부터 막 삐걱거리는 어, 소리가 들립니다. 특히 십삼만 이천 호를 이제 어, 서울 권역에 공급을 하겠다라고 큰 소리는 빵 쳐놨는데, 아, 이게 육만 이천 호 정도는 어떻게 뭐 꾸역꾸역 어떻게 한 오 년 뒤까지 입주할 때까지 진행이 가능할 것 같지만, 나머지, 음, 용적률을 대폭 올려주고, 어, 층고도 올려줘서 이제 오십 층까지 때려 지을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, 어, 혜택을 준다라고 제안을 했는데, 은마를 비롯해서 재건축 아파트 단지들이 다, 어, 거부하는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아, 자기들 돈이 더 들더라도, 어, 공공 임대주택을, 에, 끼워서, 음, 재건축하진 않겠다, 뭐 이런, 음, 거겠죠. 어쨌든 사람마다 다, 어, 욕망이 있고 그 욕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으니까 그것도 뭐 또 한편으로는 또 그쪽 시각에서 보면 이해, 어, 못할 일도 아닙니다. 특히 요즘, 어, 그 부부간의 갈등 중에 이런 게 있다라고 합니다. 이천십칠 년도에 자기 이제 서울, 어, 바둔 지역의 아파트를 그때 사자고 이제 남편한테 영끌해서 사자라고 막 제안을 했는데, 이런 제 남편이 거절했는데 그 아파트가 지금 오억이 올랐다는 거예요. 아, 지금 <laughs> 남편 입장에서는 졸지에 한 대 얻어, 얻어맞은 거죠, 그죠? 음. 그러니까 부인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. 어, 삼십 넘으면 무조건, 어, 아내 말을 절대적으로 잘 들어야 되고, 특히 몸과 마음을 바쳐서 충성을 다해야 합니다. 그래도 나중에 오십 넘어서 제대로 대우받을지, 어, 뭐, 하여간, 음, 여자 말은 잘 들어야 인생이 잘 풀립니다. 남자분들, 어, 명심하십시오. 그것 말고도 또, 어, 그동안 계속 청약 부금을 넣으면서 무주택자로 살았던 사십 대, 오십 대 초반 이 사람들도 지금 난리예요. 그러니까 이십 대, 삼십 대하고 사십 대, 오십 대 세대 간의 갈등도 생겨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이런 거겠죠. 뭐 생애 첫 주택 마련이라던가 아니면 신혼부부 주택 너무 많이 비중을 두니까 오히려 무주택자로 굉장히 길게 살아오신 분들이 가점제를 채워, 채우려고 무주택으로 오래 산 건데 청약도 오래 넣고, 근데 별다른 혜택을 못 받으니까 열받은 거죠. 또 뭐 젊은 세대 입장에서는 자기들도, 음, 돌아온 혜택이 없다라고. 그리고 실제 생애 첫 주택이라든가 아니면 신혼부부 주택 같은 경우도 자식이 없으면 힘들어요. 일 순위가 되기가. 그리고 그 지역에 오래 살아야 되고 또 신혼기간이 짧아야 됩니다. 물론 거기서는 칠 년 이내라고 되어 있지만 그런 조건들을 다 채우기가 또 쉽지 않잖아요. 그죠? 어, 그래서 뭐 각 세대별로 부동산에 대해서 이제 피로감이 많이, 어, 쌓여 있는, 어, 상태입니다. 더군다나 지금 계속 상승장이다 보니까 무주택자들의 어떤 상대적 박탈감 같은 것들도 있고, 또 얼마 전에 뭐 전월세 임대차 보호법이 통과되자 집주인하고 또 세들어 사는 사람하고 적지 않은 갈등의 요인이 막, 어, 유발되고 있고, 또 저처럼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던 사람들은 다 적폐로 몰아서, 어, 뭐 죄인도 아닌데 사실. 그리고 오히려 지금까지 전세시장을 안정화시켜 놓은 사람들이 다주택자였잖아요. 그죠? 예, 그들 덕분에 어느 정도 전세시장이 안정을 유지할 수 있었는데, 유주택자라고 해서, 어, 죄인 취급당하는 것도 그것도 문제이고, 무주택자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는 것도 전 그건 정신건강에 아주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혹시 지금 무주택자시라면, 어, 말 그대로 영끌을 해서라도 아니면 은행에서 대출 왕창, 어, 받아서라도 저는, 어, 일 주택은 꼭, 음, 빠를수록 좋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게 언제가 됐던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아파트를 샀느냐 못 샀느냐가 몇 년 뒤에 큰 차이로 자산 가치가 달라지기 때문에, 어, 빨리 이, 샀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, 어, 유주, 유주, 유주택자라고 해서, 어, 범죄시 취급한 안 되는 것처럼 무주택자라고 해서 뭐 가난이 죄는 아니니까. 다만, 어, 일 가구 일 주택은 빨리 이, 채우시는 게, 어, 좋다라는 거예요. 아, 자산을, 어, 자본주의 사회니까 자산을 불리는 데 있어서는 그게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조차도 하도 지금 부동산 부동산 하니까 뭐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, 또 전세 산다고 하니까 괜히 뭐 루저 취급하는 사람도 있고, 괜히 패배자의 느낌을 받게 하는, 그것도 정부에서 지금, 어, 너무 부동산을 극단적으로 몰고 가서 이런, 음, 사단이 난 것 같습니다. 아, 정부에서 좀 양보를 해서라도 공공임대주택을 조금 덜 짓더라도, 어, 재건축 재개발을 규제를 확 완화시켜서, 어, 생각보다, 어, 공공임대주택이 적게 지어지더라도, 음, 빨리 추진을 해서 그, 어, 조합원들에게도 적당하게 혜택을 주면서 이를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지금 어, 뭐 로또 청약이라고 해서 분양가 상한제 이런 것들이 다 적용되니까 아무래도 주변 시세보다 뭐 일, 이억 저렴한, 음, 그런 주택 분양권을 노리면서 사람들이 주구장창 기다리고 있는데, 어떤 사람은 또 뭐 창릉 삼 기 신도시, 여기는 이제 고양시니까 창릉 삼 기 신도시의 분양가가 육억 내지 칠억 될 것 같아요. 팔십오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. 그럼 육억이면 지금 여기 사 단지, 오 단지 삼십칠 평 아주 좋은 거 삽니다. 그럼 지금 사두면 그게 뭐 오 년, 육 년 뒤에, 어, 입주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때까지 얼마나 오르겠습니까, 이쪽은. 그러니까 저는 그 뭐 창릉 삼 기 신도시 분양 기다리고 있는 것보다는 지금 빨리 무주택에서 벗어나서 빨리 뭐 백마마을이든 이 주변 어디든 아이가 학원 잘 다니고 학교 잘 다닐 수 있는 곳에, 어, 빨리, 음, 집을 장만하라고, 저라면 창릉 삼 기 신도시 그 분양을 기다리지 않고, 음, 사기를 더, 어, 권장하는 편입니다. 어, 실소유, 어, 빨리 등기칠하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 그게 더, 어, 유리할 것 같아요. 자산을 늘려가는데, 다만 이제 이쪽은 구축 아파트이고 그쪽은 신축이니까 아무래도 신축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, 그래도 저는, 어, 여기에, 어, 요 가까운 곳에 아파트를 빨리 장만할 수 있으면, 어, 좋겠습니다. 음, 그때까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감안해서 이제 투자하시라는 거죠. 그 여당이 강행한 임대차 삼 법 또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의 어떤 갈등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, 정부에서 강행한 계약갱신 청구권이라던가 아니면 상한제 오 퍼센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갈등의 여지가 있으니까 전세를 내놓기 전에 사람들이 이미 사 년치를 확 올려서 전세가를 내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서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실소유자들이 왜 삼십 대, 사십 대들이 이제 패닉 바잉 해서 이십 대까지 막 달려들면서 실소유자들이 달려들었기 때문에 다주택자를 잡는 규제로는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는 것을 막지 못했던 거예요. 그래서 물론 이 경기 지역 같은 경우 일부 지역은 투자자들이 몰려와서, 어, 투기 수요가 없지 않아 있긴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자본주의 사회니까 자기 자산 가치를 늘리는 투자를 하겠다라는데 그게 꼭 저는 뭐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은, 어, 다주택자들은 이제 때려잡았습니다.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고, 저도 역시 이제 뭐 그때 사, 네, 어, 네 번째 주택부터 사 퍼센트였는데 그것도 무서워서 못 샀는데 지금 십이 퍼센트 뭐 감당이 되겠습니까? 못 사죠. 더군다나 뭐 양도소득세 팔십 퍼센트 가까이 내게 될 텐데 이제 집을 사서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손해이니까 더 사지는 못합니다. 그러면 더 사지도 못한다는 것은 팔지도 못한다는 거예요. 그죠? 음. 그러니까 묶여있고 정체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상승되고 전세가 따라서 이제 매매가가 오르게 되는데 어쨌든 정부에서 좀 더 유연한 정책을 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재개발, 재건축 뭐 확실하게 확 풀어서 풀어, 풀어주고 풀어줘서 아파트를 지을 수 있도록, 물론 거기에 임대, 어, 아파트도, 어, 같이 공급을 해야 하는 정부의 입장에서는 좀 힘들긴 하, 하겠습니다만 조금 양보를 해서 거기에 실수요자들이 들어가서 살 수 있도록, 그리고 주택조합원들이 그렇게 많이 손해보지 않는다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, 어, 있을 정도로 그냥 과감하게 규제를 풀어서 빨리 아파트를 많이 지어서, 어, 부동산 정책이 좀 어느 정도 연착륙하는 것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현 정부에서 추진하는 뭐 부동산 정책이 잘 성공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찍어봤습니다. 참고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